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가, 으아, 렉 걸려.
오랜만이네?
어.
오랜만이네?
아, 그래, 오랜만이다, 왜. <clears throat> 하지마! 하지마라.
난 내 놈을 죽이기 위해서 몇, 몇백 년간 수련을 해왔다. 게임 모드네. 자, 이거, 어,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예!
바로! 어디냐? 아, 여기 있다. 유튜브 활동 날짜 오십 일! 우!
후!
기대로! 우!
나는 모르는데.
에헤. <laughs>
자, 일단 해보자.
네, 이것도 이놈이 만든 재미없는 탈출맵이 되겠군요.
에이, 너무, 너무 그래, 너무 그러지 마. 자, 일, 일, 일단 한번 가보죠.
알겠어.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에 만든. 오.
자, 우와. 와, 와, 드디어 이쁘다!
<laughs>
와, 시작하자.
오키고, 어?
우와, 나, 나무가 많아. 우리, 자, 나무를 캐, 캐, 캐서 올라가자.
야, 이거 뭐지?
음, 나, 나무가 굉장히 많지?
이거 마검 탈출맵이면 재밌겠네. 얘가 제 말을 듣고 스토리 탈출맵으로 만들었네요.
음, 네, 그렇죠. 말 잘 듣는 착한 어린이, 라노.
아휴.
뭐, 임마.
에휴, 참, 진짜.
<laughs> 너, 너 입 다물어. 이게 그렇게 높진 않으니까. 몇 개 캤는데?
어, 난 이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몇 개 캤어?
원,
음,
투,
바보가.
원, 투, 원, 투, 원.
응.
그래.
뭐 그리 높진 않네. 그러니 지금까지 들고 있는 나무는 버리자.
아, 그.
아, 지금까지 들고 있는 나무는 버리자.
원, 투, 원.
자, 지금까지 들고 있는 나무 버려주세요.
어디다요?
응, 저 밑으로요.
자, 그럼 내 묘모가.
나무 버려주세요.
나무 없어.
어, 타임 방으로 만들고 찾자.
음,
엄냐, 엄냐, 방학식, 엄냐, 엄냐.
음, 옴냠, 방학숙제 개실도 옴냠.
엄냐, 엄냐.
자, 너야.
어디로 가야지?
뛰어내리는 건가 봐. 뛰자. <laughs> 자, 너 먼저 뛰어. 안 돼!
<laughs> 오, 살았네? 뭐야, 이거? 아!
자,
잠시만. 나 베비탈했어. 구멍 좀 뚫어줘. 구멍 좀 뚫어줘.
뚫었어. 너가 말했지? 마감, 마감 탈출맵이면 좋겠다고.
아.
마감 탈출맵.
이런. 렉이 많이 걸리는 이유는 대체 뭐 때문일까?
여기.
야.
호이. 야, 가자!
그래?
<laughs>
너 두 방 때리면 내가 케이오구나?
응.
아, 페이크 있어. 안 와.
안, 키득, 키득. 어, 물에 있는 상자가 있는 것 같아. 자꾸 가자, 뭐 찾자.
야.
응?
누가, 누가 맞춤법 틀리, 틀리래.
아, 상관없어.
어.
야.
지우짤인데.
상관없어, 상관없어.
이 집은 뭐지? 한번 들어가 보장. 응? 보장?
부장.
집에 든 게 이거 하나네? 응. 들어가지 마시오.
밖을 둘러보자. 넌 저쪽으로 가봐. 내가 이쪽으로 가볼게.
너 막 없, 막 없는 거 알고 있지?
있다! 때려줄까? 일로와. 여기 길이 있어. 너, 난가?
응.
이곳에 길이, 길인가 봐.
뒷목의 점은, 뒷목의 점은 똑같네. 아니, 이런 곳으로, 이런 곳의 길이? 너무 인공적인 것 같은데?
저거 뭐임?
라노가 너무 재미없게 만든 것 같아. 저거 뭐임?
일단 가자.
일단 가자.
호잇, 호잇, 어.
아!
바보. 그거 알아. 나 인벤 세이브 돼.
아, 괜찮아. 인벤 세이브 되라고 한 거 아니야.
빨리 와, 좀.
그쪽이야? 잠시만, 이제 들어가고 있어. 지하로. 에이, 못된 놈.
뭐이 양아치야.
에이, 못된 놈. 따석이 말이야.
땄어.
야, 야. 어?
빨리 와.
넌 왜 거기 있지?